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Love Myself 캠페인을 통해 행복 전도사로 아미들의 행복과 건강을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겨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Love Myself 캠페인을 시작한 이후 음악을 넘어 우리 사회의 다양한 폭력으로부터 아동, 청소년을 보호하고 젊은 세대들이 주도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도록 하는 전 세계적인 캠페인으로 성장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Love Myself 공식 계정은 캠페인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글로벌 협약으로 승격된 소식을 알리며 멤버들의 메시지를 담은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영상에서 블랙 니트와 팬츠를 입고 단정한 차림으로 등장한 뷔는 아이처럼 순수한 미소를 띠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청초한 분위기의 뷔의 모습은 마치 솜사탕처럼 달콤했는데요. 아니, 가만히 서 있어도 이렇게 달콤하면 어쩌자는 건지. 아무튼 뷔는 하트를 연상시키는 입술과 마음을 끌어당기는 반짝거리는 눈빛으로 청량한 소년미의 마력을 발산했습니다. 와, 진짜 브이넥 저거 와 대박이네요. 이어서 뷔는 Love Myself 말 그대로 보면 나 자신을 사랑하자는 메시지에서 시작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서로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자는 메시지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Love Myself 캠페인을 통해 아미들의 행복과 건강을 비는 행복 전도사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Love Myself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뷔는 말도 조리 있게 잘할까요? 이어서 뷔는 갖고 싶은 초능력으로 행복 전도사를 꼽기도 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며 이천이십 년에 행복하지 못했던 것들 모두 모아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꺼번에 행복하소라며 행복 전도사답게 팬들의 행복을 빌기도 했습니다. 뷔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은 자작곡들에는 사람들의 안녕과 행복을 바라는 메시지가 일관되게 들어있어 사람들의 행복을 염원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뷔가 전달한 Love Myself의 메시지는 한결 더 진실되게 와닿았습니다. 팬들은 태형아 우리 같이 행복하자, 태형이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 행복전도사 태형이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포근포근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행복전도사가 아니라 행복도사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솔직하고 감동적인 인터뷰 영상으로 전세계 팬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최근 와우카렛, 코리아부, 지오뉴스 등 해외 매체는 방탄소년단 뷔가 슈퍼파워를 갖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 집중 보도했는데요.
매체는 뷔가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이 가지고 싶은 딱 하나의 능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 상상하는 모든 것을 나오게 할 수 있는 꿈이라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뷔는 그 능력을 통해 자신이 대화하고 싶은 사람과 얼굴을 마주보고 통화하고 싶다라고 말하며 할머니와의 추억이 많아서 할머니랑 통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밝히며 보는 이들을 뭉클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어서 매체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방탄소년단 팬미팅 당시 뷔는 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밝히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는데요. 또 수많은 공식 영상에서 뷔는 가족에 대한 사랑, 특히 어린 시절 추억이 많은 할머니에 대한 애틋함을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여러 인터뷰나 매체를 통해 뷔가 밝혔던 유년 시절 일화는 할머니와 함께한 순간들이 참 많았는데요. 맑은 날에는 할머니가 자판기에서 뽑아주신 유자차를 들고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곤 했으며 하루만 돌아갈 수 있는 날이 있다면 스케줄로 할머니 생신 축하를 못했어서 그날 대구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를 키워주시고 제일 소중한 부모님 같은 존재예요. 이틀에 한 번은 연락을 합니다. 라고 답하기도 하여 감동을 안겼습니다. 또 살이 잘 찌지 않던 뷔는 할머니께서 통통한 것을 좋아하신다며 감자튀김을 복스럽게 먹는 모습을 방송에서 보여주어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했는데요. 뷔는 영상 콘텐츠 외에도 앨범의 인사말 Thanks to에서도 예쁜 손자 또는 아들로 바르게 커서 멋진 사람 되겠습니다. 부디 이런 저지만 자랑으로 여겨주세요. 멋있고 착하고 자랑스러운 아들, 손자, 친구, 동생, 오빠, 형으로 남겠습니다. 라며 팬들에 대한 고마움뿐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까지 자신의 마음을 꾹꾹 눌러 담고는 했습니다. 뷔는 최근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여 연습생 시절 가장 힘들었던 것은 가족을 잘 못 보는 것이라고 밝혀 감동을 안기기도 했는데요. 팬들은 태형이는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렇게 사랑이 가득한 거였어. 한 가지 소원이 돌아가신 할머니와의 통화라니. 태형이 정말 동화 같은 사람이야. 조금 일찍 이별을 겪었지만 그래서 더 인연의 소중함을 아는 듯하다. 그래서 태형이는 사랑하거나 고맙다는 표현을 미루지 않는 것 같다. 우리 태형이 늘 행복하길 빌 거야 라며 따뜻한 반응과 응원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첫 자작곡 Winter Bear가 사운드 클라우드 일억 삼천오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글로벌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공개 직후 미국 에이비씨 굿모닝 아메리카에서는 Winter Bear의 발표 소식과 함께 뮤직비디오를 소개했고, 영국 매체 메트로는 Winter Bear는 내가 순수했던 어린 시절에 좋았던 날들을 그리워하게 만든다. 향수를 자극하는 이 곡 너무 좋다. 미국 매체 엘리트 데일리는 음률, 가사, 비주얼 모든 면에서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뮤직비디오라며 호평했습니다. 미국 매체인 팀보그가 이천십구 년 방탄소년단 최고의 순간을 선정하며 뷔의 Winter Bear를 그중 하나로 꼽을 정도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었는데요. Winter Bear는 발표 후 사운드클라우드 Worldwide New and Hot 부문 All Music 장르 일 위, 팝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Winter Bear는 최근 지니어스 코리아가 발표한 방탄소년단이 사운드클라우드에서 발표한 곡 중 가장 인기 있는 곡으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Winter Bear와 더불어 포 O'Clock, 풍경 등 뷔의 자작곡들이 십 위권 내에 포함되어 있었고 뷔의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음악적 역량을 인증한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위아이 김요한이 방탄소년단 뷔가 롤모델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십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강한나의 볼륨을 높여요 라디오에서 좋아하며 모이는 코너에는 위아이 김요한이 특별 회원으로 출연했는데요. 이날 김요한은 좋아했거나 롤모델이 있다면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데뷔 전에는 없었는데 데뷔하고 나서 방탄소년단 뷔 선배님 직캠을 자주 본다. 무대에 올라가기 전 뷔 직캠을 보면 아드레날린이 나오더라 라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후배 아이돌들이 뷔에 대한 애정을 지속적으로 표현하며 해외 매체들 또한 이를 주목하여 뷔가 후배 아이돌들의 워너비임을 재차 입증하고 있습니다. 뷔의 직캠은 감각적인 표정 연기로 많은 아이돌들의 귀감이 되고 있죠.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깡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잘하면 잘하는 대로, 잘 안돼서 뾰루퉁하면 그런대로 너무너무 인간적이라 귀엽고 사랑스럽고 태태 너무너무 좋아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왕귀염 태태님의 댓글입니다. 울태영이 바라만 봐도 미소가 절로 난다. 존재 자체로도 행복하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국화들님의 댓글입니다. 뷔의 제협과 같이 나와서 삼행시 한 것이 조회수가 엄청나네. 세상 참 이쁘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캡틴 퍼플 유님의 댓글입니다. 사랑스럽 뷔, 아름답 뷔, 특출하 뷔, 소중 소중하 뷔, 천상연예인이 뷔, 한국인이라는 것에 영광이 뷔, 우리 아미들은 너의 모든 걸 사랑하지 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야, 굉장히 재치있는 댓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남겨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